제발 오이냉국에 소금 넣지 마세요. 지금부터 말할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은 오늘 당장 냉장고에서 오이를 꺼내고 싶어질 겁니다. 제가 이십 년 넘게 당뇨와 사투를 벌이면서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이냉국 만들 때 소금부터 넣고 시작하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그 습관을 버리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오이의 가장 강력한 효능을 스스로 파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식품입니다. 수분 함량이 구십오 퍼센트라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 그 나머지 오 퍼센트에 우리 몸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성분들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실리카라는 성분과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이것들이 혈당 조절과 다이어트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놀랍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많은 분들이 오이냉국을 만들 때 가장 먼저 하는 실수가 바로 소금을 넣는 것입니다. 소금을 먼저 넣게 되면 오이에서 수분이 빠져나오면서 이 귀중한 영양소들도 함께 빠져나가게 됩니다. 마치 보석을 버리고 빈 상자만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은 상황이 되는 거죠. 실제로 제가 당뇨 진단을 받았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가장 먼저 추천해 주신 것 중 하나가 바로 오이였습니다. 하지만 조리법을 잘못 알고 있어서 처음에는 효과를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소금에 절인 오이만 먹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우연히 소금을 나중에 넣는 방법을 알게 되었고 그때부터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오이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들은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데 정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특히 쿠쿠르비타신이라는 성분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 이런 성분들이 소금에 의해 파괴되거나 손실되면 안 되겠죠. 그럼 올바른 오이냉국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이 두 개를 준비하는데 끝부분 이에서 삼 센티미터는 과감하게 잘라내야 합니다. 여기에 쓴맛을 내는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그 다음 채썰기를 할 때는 길게 길게 썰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길게 썰어야 오이의 식감이 살아나고 국물과도 잘 어우러집니다. 양념장을 만들 때는 절대 소금을 먼저 넣지 마세요. 먼저 물 일 점 이 리터에 다시마를 우려서 감칠맛을 내고 여기에 국간장 세 큰술, 멸치액젓 두 큰술, 매실액 한 큰술, 식초 네 큰술을 넣습니다. 그리고 설탕 대신 알룰로스를 사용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칼로리는 제로이면서 단맛은 설탕과 거의 동일하거든요. 마늘은 통마늘을 으깨서 다져야 향이 좋고 청양고추와 홍고추는 씨를 제거해서 채썰기 해주세요. 양파도 채썰기로 준비하고 레몬즙 한 큰술 반 정도 넣어주면 정말 상큼한 맛이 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모든 재료를 넣고 마지막에 소금으로만 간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하면 오이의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면서도 맛있는 냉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얼음을 넣어주면 시원하고 상큼한 여름 별미가 완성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오이를 선택할 때도 요령이 있어요. 너무 크고 굵은 오이보다는 중간 크기의 단단한 오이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이 표면에 가시가 많이 남아있는 것이 신선한 오이의 증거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이를 단순히 수분 보충용 채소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이에 들어있는 펙틴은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소화를 촉진시킵니다. 또한 비타민씨와 실리카 성분은 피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죠. 특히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오이냉국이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칼로리는 낮으면서도 포만감을 주고 체내 나트륨 배출에도 도움을 주거든요. 하지만 이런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반드시 올바른 조리법을 따라야 합니다. 요즘 당뇨 전단계라는 말을 많이 듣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오이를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오이의 항산화 성분들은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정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다만 조리할 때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죠. 제가 이런 방법으로 오이냉국을 만들어 먹기 시작한 후 정말 많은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혈당 수치도 안정되었고 다이어트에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여름철 입맛이 없을 때 이만한 별미가 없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팁을 더 드리면 오이냉국을 먹다가 얼음이 녹아서 간이 연해졌다 싶으면 그때 소금을 아주 조금만 추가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한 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는 오이냉국 만들 때 절대 소금부터 넣지 말고 마지막에 간 조절용으로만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오이의 끝부분은 과감하게 제거하고 채 썰기는 길게 길게 해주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설탕 대신 알룰로스를 사용해서 건강하게 즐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번 여름에는 올바른 방법으로 오이냉국을 만들어서 가족들과 함께 건강하고 시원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오이냉국 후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